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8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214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찬양드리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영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 비록 추운 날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한 우리들의 발걸음을 이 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를 우리가 주님께 드리며 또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서 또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크신 능력 더하여 주시옵고 오늘 그 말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고 또한 우리 삶 가운데에 순종하고 열매 맺으며 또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5장 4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몸이 편찮으셔서 제가 대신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목사님의 건강과 또 목사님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사탄을 참소하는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소라는 것은 거짓되다라는 거죠. 거짓과 모함으로 남을 헐뜯어서 없는 죄를 있는 죄인 것처럼 포장하는 행위가 바로 참소입니다. 사단은 거짓을 무기로 삼아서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유혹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한 대처로 우리 인간에게 이성의 영역을 주셨습니다. 사람은 이성을 가지고 거짓을 분별하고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역할을 갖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거짓의 아비인 사탄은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 감정과 분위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이성의 눈을 가리어 버리게 되지요. 우리 인간은 내면에 감정이라는 것이 작동되면 객관성을 유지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감정이 들어가게 되면 사람은 주관적으로 치우쳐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늘 감정과 분위기를 이용하게 되는 거지요. 또 감정과 분위기로 주변을 선동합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이 생각과 이성이 마비가 되고, 그래서 결국 거짓이 진실인 것처럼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지요. 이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이죠. 우리가 유튜브 시대를 살고 있으면서 수많은 정보와 수많은 지식들이 넘쳐나는데, 동시에 무엇도 많냐? 가짜 뉴스도 굉장히 성행하고 있습니다. 거짓되고 잘못된 소식들이 마치 진실인 것처럼 판을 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가짜 뉴스, 거짓된 뉴스들을 보면 그 특징이 사람들의 감정을 건드린다라는 것이지요. 사람들의 감정에 호소를 하고 사회적인 분위기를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성적인 생각으로 분별하거나 판단하지 못하도록, 결과적으로 가짜이고 거짓인데 그것을 진실로 믿고 받아들이게 만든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고발했던 유대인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어떠한 올바른 정당한 증거를 갖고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죠. 오죽하면 로마인이었던 빌라도마저 손을 씻으면서 무엇이라 얘기하죠? 나는 그 예수라는 자에게 어떠한 죄도 찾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고발했던 모든 것들은 다 거짓 증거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본인들이 잘못했다라고, 잘못 증거했다라고 자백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것이지요. 왜? 거짓됐으니까. 하지만 그들이 사용한 전략은 이거지요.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도록 무리를 선동합니다. 유대인들의 감정을 건드리고 그들의 분위기를 욱하게 하고 충동적이게 만들어서 무리를 선동하지요. 그래서 무리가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않고 그저 저 앞에 있는 예수는 죽어야 마땅한 사람인 것으로 그렇게 유도해 간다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감정과 분위기로 자신들의 거짓을 진실되게 만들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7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이 바울에 대해서 고발을 하게 되는데 어떠한 것도 증거를 대지를 못하지요. 각자가 거짓 증거를 하게 되니까 그들의 증언들이 일치할까요? 다 각기 다를까요? 다르게 되는 것이지요. 맞지가 않습니다. 증언이 진실되면 다 딱딱 들어맞아야 되는데 전부 다 거짓되었기 때문에 우후죽순인 거지요. 그들은 단순히 감정으로만, 분위기로만 밀어붙이려고 하고 바울을 처벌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사탄은 감정과 분위기를 이용해서 우리 사람이 거짓을 분별하지 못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우리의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감정에 의해서, 하나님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시고 변덕을 부리시는 분이 아니시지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언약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그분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 기분대로, 자기 감정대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뭐에 근거하여 움직이신다는 분이에요? 언약에 근거해서. 아멘. 하나님은 말씀에 근거해서 그 말씀의 기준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이 바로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인 것이지요. 감정과 분위기에 의해서 달라지고 변덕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언약이라는, 약속이라는, 말씀이라는 명확한 기준으로 행하시는 진실하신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다른 종교의 신들은 진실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늘 달라지죠. 늘 변덕을 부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슬람 사람들이 믿는 이 알라는 항상 이들은, 이슬람 사람들은 말끝마다 무엇을 붙이냐? 인샬라라는 인사를 붙이지요. 인샬라라는 것, 쉽게 말하자면 알라의 마음대로라는 뜻입니다. 이슬람의 구원은 내가 죽어서 알라 앞에 섰을 때 일생 동안 나의 선행과 나의 악행을 저울질해서 선이 더 무거워야 한다라는 것이 이슬람이 믿고 있는 구원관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내가 선행을 더 많이 하면 되는 것이냐? 아니죠. 그 마지막은 항상 인샬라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알라 마음대로 명확한 기준이 없이 알라 마음대로 결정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이슬람이 믿는 구원관, 신에 대한 개념인 것이지요. 결국 신의 기분대로, 신의 감정대로, 신의 그때 상황에 의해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것이 이슬람 사람들이 늘 입에 달고 있는 인샬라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무슬림들은 항상 신을 어떻게 섬길까요? 불안하게 섬깁니다. 항상 염려로 섬깁니다. 항상 두려움으로 섬기게 되는 것이지요. 왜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감정과 기분에 의해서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아멘. 그분은 변덕쟁이가 아니시지요. 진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신이기 때문에 신의 마음대로, 신의 감정대로, 신의 기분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은 명확한 언약의 기준이 있으신 분이신 거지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도 어떻게 주어졌나요? 하나님의 기분에 의해서 내가 구원을 많이 베풀었다가 내가 구원을 적게 베풀었다가 이러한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분의 구원을 이루신 분이신 것이지요. 하나님은 말씀이기 때문에 언제나 진실하시고 한결같으신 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감정과 분위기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말씀의 기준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누구는 말씀을 제쳐놓습니다. 말씀은 빼놓고 그때그때 자기의 감정과 기분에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믿음이 진실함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빠질 우려가 클까요? 거짓에 빠질 우려가 큰 것이지요. 또 사단은 그렇게 유혹을 행하게 되고 쉽게 사단의 공격에 노출이 되게 되는 것이지요. 또 감정에 의해서 신앙생활을 하면 꾸준하게 신앙이 이어지기보다는 분위기에 의해서 그때그때 변덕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진실되게 나아가야 되는데 지속되지 못하고 중간중간에 자꾸만 끊어지게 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말씀은 우리를 진실에 거하게 합니다. 말씀은 분명한 기준이기 때문에 상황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고 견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사단의 거짓을 분별하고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것이지요. 말씀은 결국 하나님 앞에 내가 신실한 모습으로, 진실된 모습으로 서 있을 수 있게 합니다. 우리 남대전교회는 이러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감정과 분위기로 인해서 휘둘리는 교회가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힘입어서 진실과 진리 안에서 견고히 흔들리지 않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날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누가 능히 서 있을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점점 세상은 거짓된 가치를 선동합니다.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고 그저 감정에 치우쳐져서 분위기대로 이리저리 끌려다니게 되지요. 여러분, 그러할 때 누가 끝까지 서 있을 수 있을까요? 말씀을 붙잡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 그들은 끝까지 인내하며 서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모든 세상의 거짓을 분별하며 굳건히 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사단은 계속해서 거짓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사람들은 감정과 분위기에 휩싸여서 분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 앞에 때로는 교회가 흔들리고 또 우리의 신앙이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 앞에 거짓을 분별하여 굳건히 서 있는 삶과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며 헌금을 드립니다. 구역 헌금, 감사 헌금, 1000번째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 기쁨 되게 하시고 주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는 헌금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자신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담아 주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응답을 보고 듣고 경험하는 믿음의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임재의 충만하심이 거짓된 세상 속에서 말씀을 붙잡고 늘 진리 안에 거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